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주혁입니다. 이제 2019년이 며칠 남지 않은 날입니다. 연말연시를 앞두고 있는데 저희 키스유성형외과에서 나름 송년 특집으로 지금까지 저희 병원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제 애착과 함께 많은 질문을 정말로 이제 대답하느라고 이제 저는 이제 1년 내내 바빴을 정도로 이제 많은 질문들을 던져주셨는데, 그런 질문들 중에서 이제 가장 많았던 질문, 이제 올해를 대표할 수 있는 질문들은 뭐였느냐, 자, 이런 것을 한번 저희들이 한번 뽑아서 베스트 5를 갖다가 한번 리마인드 하는 식으로 하고 올해를 이제 정리하는 이제 그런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2019년에 질문 답변을 정리해 본다, 자, 돌아본다, 자, 이런 의미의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5위 질문은 가슴 필러 제거 수술 꼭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가슴 필러 제거 수술은 결국 맥락이 뭐냐면은 약 3년 전 아쿠아필링 필러라고 하는 이 필러가 그게 이제 체코에서 이제 우리나라로 수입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성형수술의 어떤 이제 그런 히스토리가 어떻게 되느냐면은 양악수술로 대표되는 아주 큰 수술, 자, 얼굴을 완전히 탈바꿈한다 라고 하는 그런 개념의 어떤 말하자면 이제 성형의 어떤 무제한적인 그런 어떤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무거운 수술들로 이렇게 쭉 이제 발전을 해오다가, 자, 그런 수술에 대한 어떠한 반작용, 또 이제 부작용이 이제 자꾸 일어나서 이제 사람들이 아, 이런 것을 좀 이제 난 좀 기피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기피성이 생기면서 반대로 몇 년 전서부터 수술이 좀 가벼운 수술 쪽으로 바꿔지기 시작했어요. 그게 이제 성형술의 어떤 트렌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약 이제 5년, 6년, 뭐 요 정도 이제 시간서부터 지금 성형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분들은 그거를 알 수가 없는데, 한 그 정도 이제 세월 전에는 양악수술로 대표되는 아주 무거운 수술들이 이제 한국 성형 어떤 이제 보편적인 이제 그런 것들이 돼 있었는데, 그게 너무나 심한 이제 부작용들이 또 매스컴을 타고 TV를 통해서 알려지고 하면서 아주 가벼운 수술, 우리가 뿌띠 성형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어떤 이제 메인스트림, 주류가 이제 되기 시작했다고 하는 거고, 필러들을 갖다가 이제 쓰는 그런 분들의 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때 맞춰서 필러의 어떤 가격, 공급 가격이 또 이제 굉장히 떨어지기 시작했고, 필러의 어떤 시술가도 같이 동반해서 이제 아주 떨어지기 시작해서 대중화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가슴 수술에 있어서 이 필러를 갖다가 과연 이제 쓸 수 있느냐. 사실은 이제 외국에서 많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로 가슴에다가 넣는 필러는 대용량이 들어가야 돼요. 얼굴 같은 데는 뭐 끼케야 뭐 이제 2앰플, 3앰플이 들어가는데, 가슴은 이제 그 정도가 아니고 그 20배, 30배가 넘게 들어가야 돼요. 얼굴에 보통 이제 이마 같은 데 뭐 한 3 내지 4cc 넣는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가슴에는 한쪽 당 100cc가 넘게 넣어야 돼요. 아무리 적게 해도. 그러면 양쪽 다 합하면 200 내지 300cc가 들어가니까 이거는 이제 비교가 안 되죠. 한 100배 막 이제 이렇게 가까이 이제 쓰고 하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가슴에다가 대량의 필러를 넣을 때 문제가 뭐냐. 이게 다 녹는 필러란 말이죠. 필러의 인체 내에서 어떤 버티는 기간, 유효한 볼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6개월 내지 1년이다. 6개월 뒤도 이제 안 가서 빠지기 시작해요, 사실은. 자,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큰 돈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대량의 필러를 넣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돈을 들였는데, 이런 대량의 필러를 넣고 난 다음에 또 6개월 뭐 이렇게 되니까 또 다 빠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면은 환자 입장에서는 또 그 돈을 내고서 이제 맞아야 되니까 이거는 이제 경제성이 없다. 차라리 그냥 수술 받고 말래. 자, 이렇게 이제 돼버리니까 때 맞추어서 이제 유럽에서 아쿠아필링 필러라고 하는, 당시로서 어떤 SCI 해당되는 이제 권위 있는 학술 논문에 나와 있지도 않았고, 단지 그 필러에 대한 정보, 몇 가지 찌라시 같은 그런 정보밖에 없는 상태에서 한국 식약처가 무슨 생각에서 이제 그걸 승인을 해줬어요. 항상 이제 이런 문제는 보건당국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저는 참 여기에 대해서 불만이 많이 있는데, 어쨌든 이제 이 필러가 체코에서 한국에 수입이 되면서 몇몇 클리닉들을 이제 중심으로 해가지고, 자, 이거를 가슴에다가 놓겠다. 이제 값도 싸게 들어갔기 때문에, 왜냐면은 5년 이상 몸에서 유지될 수 있는 필러다. 이거 안 없어진다. 뭐 반영구적이다. 자, 이런 식으로 선전을 하면서 시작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 자, 5년 이상 이제 이게 몸에서 존재합니다 라는 얘기를 하려면 그 전에 시술을 갖다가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이제 해보면서 진짜로 5년 동안 그걸 끌고 가는가라고 하는 거를 자기 스스로가 환자를 봤어야 돼요. 아니면은 동료 의사들이 그거를 갖다가 밝힌 거를 갖다가 또 이제 자기가 보고 읽고 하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자기 환자한테 시도를 하든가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제 한국 미용 수술 시장에서 가장 이제 큰 문제지만은 그냥 신제품이라고 들어오면은 막바로 시장에 내놓는다는 거죠. 시장이라고 하는 게 그냥 일반 마켓이 아니고 사람 몸속에다 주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의료행위이기 때문에 이거는 잘못하면 심각한 결과를 가져오는데도 불구하고 의학적인 검증 과정이 없이 이렇게 마구잡이로 시술이 되기 시작한 게 한 3년쯤 전이에요.
그 당시에는 뭐 파란창 검색 이런 데 보면은 가슴 필러, 뭐 영구, 반영구 필러, 이렇게 이제 그 검색을 하면은 이 필러가 이제 쭉 나왔었어요. 수많은 병원에서 광고를 하기 시작했고, 자, 이거 가슴에다가 안 녹는 필러, 그리고 이제 뭐 뭔가 이제 문제가 생기면 또 없앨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분명히 선전 광고들 하면서 엄청 시행들 했었습니다. 자, 어떻게 됐겠습니까? 당연히 이런 거는 문제가 생겨요. 100%라고 이제 보셔야 돼요. 검증 과정이 없이 이제 시작된 일은 반드시 이제 문제를 양산하고, 문제가 양산이 되는 거는 모든 의료행위에서 있을 수 있어요. 그 어떤 의료행위에서도 문제는 생깁니다. 근데 이제 큰일 나는 거는 뭐냐면은 그 문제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하느냐 라고 하는 정보를 아무도 갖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부작용에 대한 대처는 겪어봐야지만 할 수가 있어요. 의사 입장에서도 그래요. 의사 입장에서도 내가 겪어보지 못한 부작용, 자, 이런 게 생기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의사 스스로가. 그러면 환자분들은 얼마나 더 고생하겠어요. 자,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이러한 가슴 필러 제거에 대한 이런 이제 그 질문들이 저희 병원에도 역시 이제 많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왜냐? 이 아프기도 하고 돌아다니기도 하고 가장 많은 건 이제 뭉쳐져서 덩어리로 이렇게 만져지고 이런 것들인데, 이물감, 뭐 딱딱해짐, 뭐 가끔은 통증, 그리고 또 더 가끔은 이제 염증이 거기서 생기는 경우. 자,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은 염증이 생기면 그거는 무조건 이제 짜내든지 아니면 이제 째가지고서는 이제 빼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쉽지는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한 불안감을 가지게 돼요. 자, 가슴 필러 제거 수술 이거 해야 하나요? 많은 병원들에다가 또 이제는 더 이상 이제 필러 맞는 거 이제 안 해요. 이거 TV에도 나왔었고, 뭐 소비자 고발이니 이런 프로그램에도 여러 번 나왔었기 때문에 이미 맞으신 분들은 굉장한 불안감을 가지고 병원들에다 질문을 한 겁니다. 자, 가슴 필러는 근데 완전한 제거가 안 된다는 거 누구나 이제 다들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영구적으로 가는 거라고 해가지고서 맞았는데 문제가 생겨서 나는 이거는 없애고 싶어. 근데 제거하는 건 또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외통수길이 된 거예요. 자, 이런 거는 사실은 하면 안 돼요. 문제가 생길 경우를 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돌아갈 길이 있어야 돼요. 근데 돌아갈 다리가 불태워져 있는 이런 것들은 이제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제 이런 어떤 소비자들의 불안 이런 것들을 타고서 우리 병원에서 가슴 필러 제거를 잘한다. 자, 이렇게 이제 광고를 하기 시작하는 그런 병원들이 또 올해 이제 정말 정말 많았었어요. 왜? TV에서 자꾸 고발 사례가 나오니까 환자분들이 불안해하니까, 야, 저거를 갖다가 내가 어떤 소비 심리로 생각을 해서 그런 소비자들의 염려를 생각해서 내가 이거를 우리 병원이 이걸 제거를 잘하는 병원이다. 우리 병원에서 많이 한다. 이렇게 막 후기들 갖다 이렇게 막 올리고 조작해서, 자, 그런 병원이 또 우후죽순으로 이제 많이 생긴 거죠. 그래서 저희한테도 요 질문들이 많이 올라온 겁니다.
그런데 가슴 필러 제거 수술을 우리가 잘한다 이런 건 없어요. 왜냐? 경험들이 없어요, 다들. 이거를 해본 경험. 왜냐면 아쿠아필링 필러 자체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불과 3년 정도고 그 환자들이 부작용이 생긴 사례가 아주 많지는 않아요, 사실은. 그러면 정말 심한 부작용이 생긴 사람들은 그거를 갖다 꺼내줘야 되는데 그런 수술 자체를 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몸속에 스며드는 어떤 재료이기 때문에 완벽한 제거라고 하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거술을 잘한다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는 게 모든 환자들이 상태가 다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뭉쳐있고, 어떤 사람들은 여기저기 다 퍼져있고, 어떤 사람들은 근육 위쪽이 주로 많이 있고, 맞아요. 이러면은 전부 다 다르거든요. 뭐 피부에 괴사까지 오고 이런 사람들은 정말 드물지만, 자, 그거는 case by case로 그 환자에 대해서 집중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시술을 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는 이거 잘해 이런 거는 있을 수 없어요. 제가 그런 부분을 갖다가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해서 질문을 답변을 해드렸었던, 자, 그런 것이 이제 올해의 어떤 이슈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네 번째 4위 질문입니다. 자, 보형물 제거 수술 시 피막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요것은 올해의 가장 핫 이슈가 됐었던 사건은 2019년 8월 16일에 우리나라의 첫 번째 유방보형물 연관성 역형성 대세포 림프종 환자가 진단이 됐어요. 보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역형성 대세포 림프종, 줄여서 ALCL이라고 하는데, 이 림프종이라고 하는 이제 그 병이 물론 이제 희귀병이긴 한데 이것과 가장 강력한 연관성을 갖고 있는 보형물을 갖고 있는 환자분들, 자, 엘러간의 바이오셀이라고 하는 texturing 표면을 갖고 있는 보형물인데 그걸로 수술하신 분들은 굉장히 이제 불안감에 시달렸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이제 이 병이 굉장히 희귀병이기는 한데, 자, 희귀한 병이지만은 나는 어쨌든 이거 기분 나쁘고 불안하다, 빼고 싶어, 자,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이 보형물 제거만 하는 것만으로는 이 병에서 완전히 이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피막을 이제 제거를 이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피막 제거는 또 잘 어렵다고 하고 어떻게 되느냐. 자, 이런 질문들이 되겠습니다. 자, BIA-ALCL, 이 림프종은 미국에서는 이미 2011년서부터 이슈가 되어 있어요. 미국, 유럽 등에서. 자, 그 나라들이 우리나라보다 몇십 년 전서부터 유방보형물 수술을 더 빨리 일찍 시작했던 나라들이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관심의 초점, 엘러간의 바이오셀, texturing 보형물 자체도 80년대 후반서부터 활발하게 쓰기 시작했죠. 한국에는 바이오셀 보형물이 90년도를 넘어서 한 2006년 그 정도 이제 이후서부터 많이 쓰기 시작했다고 봐야 돼요. 그전에는 식염수 빼이긴 했었지만은 어쨌든 이제 유방보형물 수술 자체의 붐이 우리나라는 2006년, 7년 이후서부터 시작이 됐고, 미국, 유럽은 1960년대에서부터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그쪽에서 이 이슈 역시도 더 빨랐던 거죠. 그래서 한 2013년 뭐 이제 그 정도서부터 CNN 뭐 이런 방송등에도 이제 보고가 되고 하면서 이제 굉장히 사회적인 이슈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쪽에서는, 미국에서는 뭐 이제 한 5명 내지 9명 정도의 BIA-ALCL 연관 사망 환자가 이제 발생했다고 이제 하는데, 이 ALCL이 진짜 원인이 돼서 돌아가신 분은 뭐 한두 명이다 이런 얘기가 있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뭐 다른 어떤 이제 문제로 인해서 사망했거나 아니면은 적절한 시기에 BIA-ALCL 치료를 못 받아서 이제 사망했다, 뭐 이제 이런 이제 보고가 있어요. 근데 미국도 이제 나라가 워낙 커서 이 데이터는 뭐 좀 중구난방이긴 한데, 어쨌든 이제 한국에서는 올해 비로소 첫 환자가 이제 진단이 됐고, 엘러간 바이오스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불안해하셨던 거는 맞습니다. ALCL이 이미 발병한 사람들에서 보형물만 쏙 뺀다고 하는 거는 치료적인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런데 그게 발병하지 않은 상태에서 보형물 쏙 뺐을 때 앞으로 이 병에서 내가 자유로워지느냐, 자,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하셔요. 그거는 자유로워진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뺐을 때 이 병의 발병 확률이 얼마나 낮아지느냐, 그러니까 그것도 데이터가 없어요. 자, 왜냐? 지금까지 톡톡 털어서 500 몇십 명밖에 안 돼요. 이 병 걸린 환자가. 유방보형물 수술의 역사는 60년이 넘어가는데 뭐 몇십억 되는 인구들에서 아주 보편적으로 전 지구상에서 행해지고 있는 이런 가슴 확대 수술에서 톡톡 털어서 지금까지 역사상 500 몇십 명인데, 그 환자들에 대해서 다 정확하고 자세한 연구가 되려면 훨씬 더 많은 환자가 있어야 돼요. 500 몇십 명 가지고 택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환자들은 이제 보형물만 빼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걸 관찰하고 이런 게 없어요. 그런 걸 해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전향적으로 연구를 못하고 후향적으로 그렇게 이제 왔었던 히스토리를 갖고 있는 환자들을 보면서 이제 비교 연구를 해야 되는데 불가능하죠. 이렇게 적은 숫자로는 어림도 없어요. 보형물을 이제 딱 뺐을 때 그러면은 그냥 가지고 있는 경우보다 예후가 더 좋으냐 나쁘냐, 자, 이거에 대해서 데이터가 없어요. 확실한 거 하나는 이 병이 발병을 했다면 보형물과 함께 피막을 완전히 제거를 해야 된다. 자, 그것만으로도 완벽한 치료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피막을 바깥으로 이제 병이 퍼지지 않았다고 하면. 자, 그래서 피막을 들 수 있으면은 제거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다. 자, 이렇게 이제 보는데, 일반적으로 림프종이 뭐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냥 변심으로 인해서 나 그냥 보형물 뺄래, 그냥 나 싫어, 그냥 나 이거 뭐 별로 이렇게 남편이 좋아하지도 않고 내가 보기에도 안 예뻐, 그냥 뺄래. 자, 이렇게 해서 제거하러 오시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자, 이런 분들의 경우에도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피막을 같이 정리를 하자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해드려요. 림프종하고 상관없이도. 하물며 이제 림프종을 우려한다고 하면은 이제 더더욱 이제 피막에 대해서는 같이 이렇게 제거할 생각을 사실은 해야 돼요. 자, 문제는 피막이 가슴에서 대흉근보다 위쪽에 있을 때에는 쉽게 이렇게 제거가 되는데, 대흉근보다 아래쪽에 있을 때는 이 특히 바닥 쪽이 뼈하고 달라붙어 있어요. 그러면 위쪽은 그래도 상당히 많이 거의 완벽하게, 완벽에 가깝게 이렇게 좀 제거를 할 수가 있는데, 아래쪽은 100% 완벽하게 하기 되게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자, 윗판은 최대한 제거를 해주고 아래쪽 판은 그 중에 할 수 있을 만큼 너무 이제 인체에 손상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부분적으로라도 이제 제거를 해줘라. 그게 이제 제가 보통 이야기하는 이제 보형물 제거술에서 피막에 대한 처리 방식입니다. 이 수술이 우리나라가 2010년대 넘어서까지도 밑주름선이나 유륜 절개가 별로 없었어요. 거의 90%가 겨드랑이 절개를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겨드랑이 절개로 옛날에 수술하셨던 분들은 제거도 이게 이 병에 자기가 걸린 게 아닌데 그냥 아유 나 뺄래, 그냥 이런 어떤 변심으로 인해서 제거를 할 때는 다른 데를 째기가 싫거든요. 밑주름선이나 유륜을 째겠다 하면은 아유 그건 또 흉터를 남겨야 되네, 난 싫어 안 할래, 그러는 차라리 안 하고 말아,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될 수 있으면 피막을 처리하려고 그러면 겨드랑이로는 어렵고 유륜이 가장 좋고요. 밑주름선 여기가 그 다음으로 좋고 겨드랑이로는 사실상 안 된다고 봐야 돼요. 자, 이제 그런 걸 하려고 그러면은 절개 위치를 바꿔야 된다. 그거를 거부하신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피막은 될 수 있으면 제거를 하자. 만약에 BIA-AL로 확진 환자라면 피막은 완벽하게 제거를 해줘야 되고, 확진 환자가 아니고 나는 그것도 아니고 한데 단지 엘러간 바이오셀로 수술한 지 한 7년 뭐 이렇게 넘었다. 자, 이런 경우에 피막은 조금 더 확실하게 좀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그냥 나는 그냥 그냥 싫어, 림프종 그런 거 뭐 위험성도 없고 하지만 그냥 싫어서 뺄래. 피막은 눈에 보이는 데에서 할 수 있는 데까지 제거합시다. 자, 이런 겁니다. 수술 상담 예약이 너무 늦어요. 이 질문이 세 번째입니다.